봤어요. 조회수 보세요.
그래?
봤어요.
알았어, 알았어. 유리수 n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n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fn. 나머지는 요걸 0 만드는 값을 대입하면 나머지거든. 그래서 x에다 2의 n제곱 대입하라는 소리야. 얘는 2의 3n제곱 플러스 2의 2n제곱 마이너스 2의 n제곱 플러스 1. 요게 fn이야. 근데 여기다 2분의 1이랑 2랑 대입하면 요거라 그랬지? 여기다 2분의 1 대입해. 알았지? 2의 2분의 3 플러스 2의 1 마이너스 2의 2분의 1 플러스 1이지. 2의 2분의 3은 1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 곱하기 2의 2분의 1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고, 맞지? 얘는 그냥 2고, 됐지? 이거 뒤에는 요건 루트 2지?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니까 루트 2 남았고, 그지? 요 계산하면 3이고, 됐지? 요게 F2분의 1이고, F2, 여기다 2를 대입하래. 2를 대입하면은 2의 6제곱이지? 2의 6제곱이니까 얼마? 64고, 2의 4제곱 16 마이너스 2 플러스 1 이거지, 그지? 계산해주면 14.
4 아니에요?
응?
이거.
아, 2 대입했나?
네.
12, 13, 77인가? 그지? 77. 그러면 얘랑 얘랑 했으니까 80이네. A가 80. 졸라 쉽지. 뭐 아무것도 없지? 됐어?
네.
어.